아, 음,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아, 하이라이트TV 주간예고.
그때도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 물론이죠.
물류창고에서 정우의 비리를 찍다가 들킨 가은은 재범의 도움으로 도망치게 된다.
이것은 또 무엇이요? 예? 무엇이요? 아가 빨리 들어서는 약이라고?
회장님을 향한 사모님의 정성? 초, 개, 탕?
전 됐습니다.
손을 대인 가은을 돌보는 재범의 모습에 호걸은 두 사람 관계를 의심한다. 한편 정우는 경찰서로 연행되는데 분홍 립스틱.
박정우 사장님, 잠시 저희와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
현재 명장님의 바느질과 가장 잘 어울리는 자수는 송옥순님의 자수입니다.
옥수가 만든 용보를 내세운 민정이 수미의 바느질과 가장 잘 어울리는 자술은 옥수의 것이라고 주장하며 친손녀에게 침선장을 물려주기 위해 자신을 들러리 세운 것이 억울하다고 하자 영부인은 민정의 손을 들어준다.
이 경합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승자를 정해놓고 친손녀에게 침선장을 물려주기 위해서 절 들러리로 세우신 건가요?
연민정 씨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군요.
한편 지상은 동우에게 사직서를 제출하고 비단이만큼은 보리의 딸로 받아주기를
왜 일을 이따구로 만드는 거야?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눈물로 애원하는데.
비단이 보리 씨 딸로 받아주십시오.
왔다 장보리.
연민정하고 저.
사가의 중전마마를 모함한 일, 그리고 우주에서 천나인을 죽이려 했던 모든 걸 전하께서 알고 계시오요.
장희재는 내금위로 압송되어 고신을 받기 시작하고 남인들은 폐비의 무고가 밝혀질까봐 두렵기만 하다. 한편 숙종은 옥정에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며 사실을 말해달라고 하지만 옥정은 자신은 용서받을 일이 없다며 무고하다고 말한다.
전하께 용서받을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옥정과 남인들은 위기에서 벗어날 마지막 살길에 수를 쓰는데 동이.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